매운 거 먹는다고?
어, 매운 거.
무지하게 매울 텐데.
응.
정만 형이 전화했어. 저 명리학 언제 배우러 올 거냐고.
어, 또 어디 갔 또. 아빠, 나 포크.
포크?
응. 아, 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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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크.
아, 명아 배고팠구나. 맛있게 먹어.
아이고 씨. 건드렸네 씨. 잠깐만.
나 보이죠?
물 줘?
응.
알았어. 맵지 명아야.
응.
그래도 매운 거 먹을 거야?
네.
그래도 매운 거 꼭 먹을 거야?
어.
이렇게 매운데도?
어.
오, 맵다. 맵지 명아야. 야, 매우면 안 매운 거 먹어. 자, 콜라 마시고.
안 돼. 더 맵지? 우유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쌀 텐데.
맵지 명아야. 좀 덜 매운 거 줄까?
응.
<laughs> 얘는 상추 먹으라 그러고.
아싸. 다 내 거야. 상님이, 이 상님이 이 새끼 어떡하지 이거? <laughs> 대리 좀 불러줘 그랬더만. 알았어. 내가 좀 알아볼게. 해서 전화 갔어. 야, 지금 시간에 대리가 없다, 야. <laughs> 그냥 네가 유도리 있게 잘 끌고 가. 내가 신고할게. <laughs> 그러는데 대리 많더만. 대리가 엄청나더만. 아, 나 씨, 어이가 없네.
잠깐만. 소금.
여기 여기 있어.
여기다 조금만 주자.
여기다 여기다가 조금만 줄까?
야, 소금 조금씩 찍어 먹어.
어, 충분해.
거기다 조금 찍어 먹어.
응. 일단 찍어봐. 맛있어. 응.
더 찍어야지. 더 찍어야지.
다 뿌려? 응, 아니야. 다 뿌려?
다 뿌리지 마.
오케이. 여기서 찍어 먹자.
야, 씨, 용인대 태권도야. 노란 띠야. 아니, 노란 띠 아니라 주황색.
내가 먹을만해?
응.
안 뜨거워?
따뜻해.
야, 명아씨.
응?
맛있는 거 먹을 땐 삼촌하고 아빠 먼저 줘요. 내가 먼저 먹으면은
응, 안 돼. 아빠가 저기 있잖아.
알았어. 포크가 없나?
일단 컵은 뭐. 아, 컵은 종이컵이야? 아, 종이컵 좋지. 난 최고지.
자, 잔을 소주 잔을 줄까?
아니, 종이컵 줘봐. 여기다 그냥 한 컵씩 먹고 말게. 괜찮아. 괜찮다고. 아, 새끼야. 설거지 되잖아, 설거지.
하면 되지.
아, 귀찮잖아. 나는 여기다 먹을게.
아우, 하루 종일 콧물이 나와갖고. 응.
아, 콧물이.
응.
나도 그래.
요즘 다 콧물과 코감기 걸렸나 봐.
너 나 저거 하나 남았는데 갖다 줄까?
아니야, 아니야.
자가 진단 키트?
아니야. 해보지 마, 나중에.
나 여기다 반잔만 줘.
자, 자, 자. 아니, 카메라 찍고 있어서.
아, 예.
이거 어떤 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매운 게 낫지. 나무젓가락이 있으면 좋을 텐데.
아, 참, 나무젓가락 가지려고 했었지. 씨.
응, 당황했어?
나무젓가락 가지고 빼고
당한 것 같은데? 태권도, 태권도.
보이는 거냐, 뭐 되는데. 이거 소금 찍어 먹어. 이거 맛있지? 푹푹 찍어 먹어야지. 너 또 너무 많잖아, 이거. 짜갑지. 가지가지.
아, 담배 구독도 한번. 아, 여기 다 있구나.
응?
아니, 아니, 아니.
응.
같이.
그냥 마셔, 그냥 마셔.
아니, 같이.
아니, 그냥 마셔, 그냥 마셔.
아니, 난 다 먹을 건데?
응, 어. 천천히 먹어.
명아씨, 명아씨도 천천히 먹어.
응? 버터는 먹고 있잖아.
천천히 먹고 있었어?
이건 빨리 먹고 그냥 파는 게 낫지. 그래 이렇게 닭다리나 먹어 너도.
어, 닭다리 안 먹어, 난.
아, 이 새끼. 음. 응. 왜 먹는 걸 쳐다봐. 미안하게.
왜 입에 뭐 걸렸어?
왜? 여기 하나 더 남았어. 여기서 여기 하나 더 있어.
입에 뭐 걸렸어? 뼈가 있었나?
맛있다. 맛있네.
어, 맵다야.
양념 맛있네. 에이씨.
뭐 이렇게 다 서둘러 마셔.
아니, 이렇게 뭐. 그러니까 좀만 따르라고, 반만 따르라고.
천천히, 팔씩 나눠 먹어.
반만 따르. 컵에 반만 따르라고 하니까 홀짝거리게.
음.
야, 여기가 꼬막볶음 아니잖아.
꼬막볶음.
아.
꼬막볶음은 좀 맵더라고. 양념도. 그 일반도 매워. 매워 찍어 먹어. 어. 안 찍어 먹을 거야?
아, 나
아프면 다시 오래?
일단 5일치 약 주고 다시 오래.
뭐 진통제야?
그지? 가슴에 바르는 거하고 약 주고.
매워?
아, 뜨거워.
뜨거워?
응.
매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지?
응.
치킨이 맛있어? 피자가 맛있어?
응, 식혜.
치킨?
응.
그럼 내일은 피자 먹을래? 치킨 먹을래?
치킨.
내가 어린이집에선 재밌게 놀았어?
응.
누구랑 누구랑 놀았는데? 어린이집에선 누구랑 놀았어?
다온이.
다은이하고?
응. 다온이 화장품으로 했다.
다은이하고 화장품 놀았어?
응.
음,
예쁘겠지?
음. 리안이는?
이한이는 같이 놀았지.
아, 리안이도 같이 놀았어?
응.
너 선생님은?
성래는 안 놀았어.
선생님은 어디 가셨어?
성래는
응.
뭐 만들었지.
선생님 뭐 만들었어?
응.
선생님은 뭐 만들었지?
몰라. 성래님이 친구들하고 만들었어.
친구들하고?
응.
가져가.
바삭바삭해?
응. 바짝바짝.
선생님은 이뻐?
응.
아, 얼마나 이뻐?
많이 이뻐.
아, 그래? 아, 그렇구나. 선생님이 영화를 좋아해?
응.
음. 삼촌이 선생님 만나봐도 돼?
안 돼.
왜 또? 왜?
근데 타투리는 친구 아니야.
음. 친구가 될 수도 있지. 아, 그건 아니구나. 알았어, 명아야. 삼촌이가 선생님 될 수 있어.
아니야.
왜?
아빠가 명아 선배님 평행으로 바꿔야 했어.
엄마도 선생님 가야지. 엄마도 선생님이야.
아니야, 엄마는 성견이 아니라 그냥 엄마야.
아, 맞네. 맞네. 삼촌은?
타투리는 성견이 아니지.
만약에 아빠가 선생님이면 어떡할 거야?
선생님 말 잘 들을 거예요? 안 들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도 성견이 아닌데?
아빠 선생님이랑 비슷한 그런 말투로 말하지 않나?
명아 선생님 말 잘 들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아, 왜?
안 들을 거야?
왜?
아빠는 성견이가 아닌데?
그럼 명아는 뭐야?
내가 성견이지.
명아 선생님이야?
응.
어? 너가 선생님이야?
응.
하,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생각 한번 해보자.
명아 다 해. 선생님도 하고 명아도 하고 아빠도 하고.
아휴.